세금 낭비다, 애물단지다, 흉물이다. 그야말로 온갖 비판을 받았던 황금박쥐상에 이게 함평의 비트코인이라는 새로운 별명이 생겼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정말로 금값이 올라도 이게 너무 올랐기 때문입니다.
멋있어요. 좋고 정말 대단해. 와, 이런 거 어디 가가 보겠어. 여니까 보지. 금기운도 받고 가려고.
가족 모두 재물이라든지 화목하고 건강의 기운을 좀 받으려고 보러 왔습니다.
아니 도대체 얼마나 올랐길래 뭐 이게 함평의 비트코인이다 이 얘기가 나와요.
그러니까요. 애물단지가 보물이 됐는데요. 자, 기억하시겠지만은 보통 2008년에는요, 저 황금 박쥐상을 제작하는데요.
예.
제작비가 28억 원 조금 넘게 들었어요. 그러니까 그때도 너무 세금 낭비한다 비판이 있었는데 지금 가격이 얼마나 될까요?
얼마예요?
현재요, 추산이 되면 280억 원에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10배가 뛴 거예요.
오.
그러니까 정말 대박이죠. <laughs> 그래서 결국은 완전 이 금값이 저희가 뭐 매주 전해드리고 있는데 정말 계속 뛰고 있잖아요.
네.
이 금값 상승으로 정말 보물로 변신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17년 정도 걸린 시간 동안에 한 10배 정도 가까이 뛴 건데 이런 수익률을 낼 수 있는 게 또 있을까 싶어요.
아까 조금 전에 함평의 비트코인이라고 했잖아요.
네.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요, 1억 6천만 원대 횡보를 하고 있는데 저는 사실 비트코인도 없고 배 아파서 잘 가격은 안 보는데 비트코인 가격이 그러니까 한 7년 만에 10배 정도 뛰었다고 하거든요.
<laughs> 예.
그래서 이렇게 많이 뛴 그 비트코인과 같다 해서 함평의 비트코인이라는 가격까지 붙었는데 그래도 차별점은 비트코인은 굉장히 가격 변동성이 높은데 거기에 비하면은 금은 가격 변동성이 좀 낮은 편이죠.
그렇군요.
네.
그래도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뭐 빗대기는 하지만 이종구 평론가 이게 뭐 실제로 그냥 뭐 소위 말하는 투자 수익을 좀 내려면 저걸 팔아야 되는 거잖아요.
네네.
팔 수는 있어요?
앵커께 제가 질문 하나 할게요. 함평 그러면 뭐가 떠오릅니까?
나비?
나비입니다. 그런데 지금 국민들한테 함평 그러면 황금박쥐가 떠오른다는 거예요.
예. 아.
관광 상품으로 나비가 굉장히 지역 축제로 유명하잖아요.
네.
그런데 지금 함평하고 찾아보세요. 관련 검색어가 나비가 훨씬 밑이에요.
오.
황금박쥐예요. 그리고 실제로 황금박쥐가 관광 상품화돼 있습니다.
오.
그러니까 아무리 그 황금알을 낳는 오리가 아주 그 비싼 가격에 팔 수 있어도 오리를 팔겠습니까?
<laughs> 예.
계속 관광 상품으로서 사람들에게 인지되고 또 좋은 기운이 있다라고 해서 줄을 서서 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함평 입장에서는 절대 절대 팔 수가 없죠.
그래요. 이렇게 금값이 오를 때마다 저 몸값이 뛴다는 소식이 계속 들리고 있어요. 아니 그런데 실제로 이 황금박쥐상으로 좀 한탕 해보겠다는 시도가 있었다면서요?
황금박쥐 절도 미수 사건이 있었습니다. 때는 2019년도로 거슬러 올라갔는데요.
그래요?
당시에도 금값이 많이 이미 뛴 상태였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이 불 꺼진 전시관 입구 셔터 문 앞에 3명의 남성 20여 분 만에요. 셔터 문까지 여는 것은 성공을 했지만 곧바로 경보기가 울려서요. 황금박쥐는 근처에도 못 가보고 황금피 달아났습니다.
아이고. <laughs> 예.
이때도 황금박쥐 시가가 80억 원 상당했다고 해요.
그래요?
이미 많이 올라서 이들은 인터넷상에서 만나서 황금박쥐 우리가 훔쳐서 이 팔아 돈을 나눠 갖자 이렇게 공모했다고 하는데 셔터까지만 열고 도주했던 상황이 있었고요.
네. 아유.
이후에 이 황금박쥐에 대한 보안이 대폭 강화되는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랬군요. 뭐 소위 말하는 금값이 뛰면 절도범도 뛴다 이 얘기인데, 근데 이게 비단 우리나라만의 일도 또 아니라고 해요. 이번에 그러니까 저 사건이 벌어졌던 같은 해에 영국에서도 비슷한 사건이 있었어요.
2019년 영국으로 가보겠습니다. 바로 윈스턴 처칠이 태어난 블레넘 궁이라는 곳이 있는데요.
예.
영상을 잘 보시면은요. 지금 복면을 쓴 남성들이 등장을 합니다. 이 5명의 남성이요. 지금 저게 뭐냐면요.
뭐예요?
18K 황금병입니다.
황금 변기?
이 블레넘 궁에서 정말 이 황금 그 변기를 손에 들고 급히 궁을 벗어나는 모습이 이렇게 포착이 된 겁니다.
예. 아이고. 네.
저곳이 굉장히 유명한 곳이 유네스코 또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관광 명소거든요. 근데 간도롭게도 저 변기를 <laughs> 지금 훔쳤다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저거예요. 예.
또 공교롭게도 2019년 우리 황금박쥐 절취 시도와도 같은 해였습니다.
예. 아니 저게 금으로 만들었으니까 상당히 무거워서 찾아보니까 뭐 100kg에 육박한다는 얘기도 있는데 한번 찾긴 찾았어요, 나중에?
아니요, 찾지를 못했습니다. 이 황금 변기 보면은요, 이대로 장물로 나가면 누가 살까요?
그래요?
살 수도 없겠죠. 이거 장물이라는 거 누가 다 알 텐데 이 범죄 조직들이 굉장히 교묘한 수법을 썼습니다.
네.
이거 황금이니까 녹여서 조각을 내서 장물로 팔아넘긴 겁니다.
예. 아유.
그러다 보니 이 황금 변기 자체의 실체가 없다 보니까 회수가 어려웠다는 이야기까지 전해집니다.
그렇군요. 그래도 뭐 세상 어디에도 완벽한 범죄는 없다는 사실 짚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아니 금값이 올해만 최고가를 경신한 거 저희가 찾아보니까 한 30번 넘어요. 근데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아니 가수 박진영 씨가 화제예요. 왜 그래요?
아, 장관급이시네요. 요즘 이제 박진영 저 장관급 위원장이자 저 박진영 JYP 대표가 지금 금사느라서 1억 원 넘게 썼다는 거예요.
예.
무슨 일인가 봤더니 JYP 엔터 소속이죠.
금사느라. 예.
스트레이키즈가 새 앨범으로 지금 빌보드 메인 앨범 차트 빌보드 200에서 1위를 차지했거든요. 지금 보면은 7개 앨범을 연속으로 해당 차트 정상에 올린 최초의 아티스트가 된 겁니다.
아, 그래요?
이걸 기념하면서 저 멤버들 8명이거든요.
예.
이렇게 다 지금 들고 있죠. 바로 순금으로 된 액자입니다. 이 빌보드 <laughs> 1위를 축하하면서 박진영 씨가 이렇게 다 선물을 하느라 1억 원 넘게 썼다는 겁니다.
예.
지금 8개 이 액자를 합치면요. 무려 순금 160돈이라고.
160돈.
네.
160돈으로 치면 하나로 얼마입니까, 이게? 이남희 기자?
한 1억 정도 될까요? 제가 지금.
지금 한 1억 원 넘는 걸로 추정이 또 된다고 하네요.
네.
아니 그러면 이종훈 평론가, 이게 이 금도 어쨌든 계속 오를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네. 네, 그렇습니다. 지난번에도 이 코너에서 한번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세계적인 어떤 그런 그 기관에서 이제 내년에 얼마큼 오를까를 지금 뭐 예상을 많이 하는데 상반기까지는 계속 오른다고 하고요.
예.
지금 온스당 5,000달러, 약 696만 5천 원까지 오른다라고 하는데 그렇게 되면 한 돈 기준으로 해서 우리나라 돈으로 100만 원까지 오른다는 거예요. 그럼 아까 20돈이었잖아요.
그래요.
현재 가격은 20돈에 1,270만 원 정도 하는데 아까 말씀드렸죠. 100만 원이면 2천만 원입니다.
아, 어마어마하네요.
어마어마하게 오른 거죠. 예.
자, 그래도 투자는 또 신중해야 하고 개인의 판단에 달려있다는 점 저희 짚어드리겠습니다.
아, 그럼요. 예.